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앞만 보고 달려왔네. 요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핑계 핑계 대어가며 아니야 이제는 아니야 내 인생 살아보세. 흥겨우게 노래하면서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이왕이면 베풀고 살자. 에헤이. 그 밑에 줄 욕심 때문에 같이 불러볼게요. 욕심 때문에 체면 때문에 용서 않고 살아왔네. 두 번째 줄 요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핑계 핑계 대어가며 아니야 이제는 아니야 내 인생 살아보세. 이 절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이왕이면 베풀고 살자. 맨 밑에 줄 참고 살았네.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앞만 보고 달려왔네. 자식 때문에 남편 때문에 핑계 핑계 대어가며 앞에 세 번째 줄 아니야 이제는 아니야 내 인생 살아보세. 흥겨우게 노래하면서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이왕이면 베풀고 살자. 팔 페이지 세 번째 줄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이왕이면 베풀고 살자. 늦기 전에 다 하고 살자. 이 노래는 이것만 연습하면 돼요. 팔 페이지 세 번째 줄 보세요. 팔 페이지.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아, 이왕이면 베풀고 살자. 일단 네모 치세요. 요것만 연습하면 이 노래는 거의 다 외운 거야. 다시 한번 시작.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아, 셋, 넷. 이왕이면 베풀고 살자. 설명할 것도 없네. 약속 있으면 지금 가서 노래 다 외웠다. 칠 페이지 넘어와서 밑에서 네 번째 줄 하고 싶은 거 또 있다. 그죠? 시작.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이왕이면 베풀고 살자.
설명할 것도 없네. 워낙 일단 풀이 높으니까 그거는 좀 신경 써줍시다. 베풀고 살자. 자, 여기도 네모 치세요. 네모 쳤습니까? 요, 요 두 개 네모 친 게 이 노래 육십 퍼센트. 그럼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뭐냐? 첫째 줄 가볼게요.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앞만 보고 달려왔네. 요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핑계 핑계 대어가며 동그라미 치세요. 요것만 연습하면 이제 돼요. 이것만 연습하면 나머지 사십 퍼센트. 맨 밑에 줄에서 두 번째 줄, 욕심 때문에 체면 때문에 용서 않고 살아왔네. 요 뒤에 영어로 디에스 써있죠? 그럼 다시 올라가야 돼. 달세뇨 두 번째 줄로 S 하나 있는 대로. 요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핑계 핑계 대어가며, 여기도 동그라미 치시면 되는 거야. 욕심 때문에 거기. 됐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그 뒤에 보면 참고 살았네 있죠? 요거는 이제 삼 절에서 세게 부르는 부분인데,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앞만 보고 달려왔네, 자식 때문에 남편 때문에 핑계 핑계 대어가며, 요거는 동그라미 치세요. 처음 참고 살았네 하고 똑같은 건데 세게만 부른 거야. 알겠죠? 동그라미 쳤습니까? 어라, 노래 다 배워붙잖아.
동그라미 네모 두 개로 만든 노래예요. 아무 표시도 안 한 게 있죠. 아니야 이제는 아니야 내 인생 살아보세 흥겹게 노래하면서. 요것만 따로 연습하면 되는데 일단 세모 치세요 여기. 근데요, 아니야 이제는 아니야 콩나물 대가리 한번 보셔요. 그 밑에 밑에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자 하고 콩나물 대가리 비교해 보세요. 노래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데 똑같지 않게 하려고 뭐만 이 제만 올려놓은 거야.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자 하고 아니야 이제는 아니야 하고 똑같다니까. 제만 올라갔다니까. 그러니까 이 세모도 네모인 거예요 사실. 조금 바꿔, 한 음씩 바꿔가지고 좀 틀리게 만들었을 뿐이지. 결론은 동그라미 두 줄, 네모 두 줄만 연습하면 이 노래는 부를 수가 있다. 그러면 이거는 노래 설, 설명은 다 끝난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제, 이제 이 노래를 어떻게 부르느냐가 중요해요. 노래는 지금 쉬워요. 억수로 쉬워요. 제목 옆에 하고 살자 옆에 보면 영어로 S H U F F L E 라고 써있죠? 셔플이라고 그래요. 뭐라고요? 셔플. 요거 얘기만 하면 이 노래는 끝나요. 셔플로 만들어진 노래들은 예의 바르면 돼요. 기분 좋게 예의 바르면 불러져요. 일단 웃으세요. 기분 좋게. 웃으셨어요? 예의 바르게 인사를 하면서 노래할 겁니다. 네모부터 연습할 거예요. 팔 페이지 세 번째 줄 저를 보세요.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셋, 이왕이면 베풀고 살자. 요지랄만 하면 불러줘요. 기분 좋게 예의 바르면 불러진다. 웃으면서 시작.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둘, 셋, 넷.
이왕이면 베풀고 살자.
그렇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부르면 안 되고 이렇게 불러야 돼. 그래서 이 노래에서 제일 중요한 건 쿵, 짝, 쿵, 짝 이 리듬이에요. 자, 체크만 할게요. 하에다가 체크, 십에다가 체크, 거에다가 체크, 아 고에다가도 체크해야 된다. 하 체크, 고 체크, 십 체크, 거 체크. 뒤에 하고 살자 하 체크, 살 체크. 뒤에 맺힌 거 맺 체크, 히 체크, 풀 체크, 살 체크. 집중하셔야 돼. 나랑 수업할 때는. 체크하셨습니까? 이 체크한 것만 쿵쿵 쳐주세요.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아, 이렇게 가야 돼요. 자 뒤에 보면 콩나물 대가리 세 개 남죠? 우리는 대가리가 한 개죠. 한 개가 세 개처럼 보이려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 뭐야? 흔들어야 돼. 몇 번? 세 번. 그냥 살자가 아니고 살자가 돼야 돼요. 살자. 콩나물 대가리 세 개 있는데 빨랫줄도 세 개나 붙어있대. 빨랫줄만 보면 우리가 뭐 하기로 했어요? 눈가리를 디비 깔기로 했죠. 세 번 흔들면서 세 번 까면서 불러야 돼요. 저를 보세요. 맺힌 거 풀고 살자. 이렇게 해주셔야 된다고. 맺힌 거 풀고 살자. 시작.
맺힌 거 풀고 살자.
그렇지. 요거를 해줘야 이 노래는 맛이 산다. 아시겠죠? 이 동그라미, 왕이 동그라미 하세요. 이 앞에다 내려가는 화살표. 이왕이면 야 시작.
이왕이면,
그렇지. 왕이를 땡겨주셔야 돼요. 이왕이면 시작.
이왕이면
배 동그라미 풀고 동그라미. 밀고 땡기면서 부른단 말입니다. 배 밀고 풀고 땡기고 풀에, 풀에다가 별표. 배 풀고 살자. 시작.
배 풀고 살자.
완벽합니다. 이왕이면 배 풀고 살자. 시작.
이왕이면 배 풀고 살자.
이게 이 노래 다예요. 설명은 다 한 거나 마찬가지야. 첫째 줄 갈게요. 참고 사, 너무 낮으면 좀 부르기 힘드니까 조금만 높여서 부를게요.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앞만 보고 달려왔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앞만 보고 달려왔네. 여러분이 불러봅니다. 시작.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앞만 보고 달려왔네.
아, 이반이 노래 잘합니다. 어, 진짜 이 노래 여태까지 수만 번 중에 이반이 제일 잘해. 옛날 말 틀린 게 하나도 없다니까. 못생긴 애들이 공부는 잘해. <laughs> 이 노래는요, 밀당하고 쿵덕거리는 것만 알면 부를 수 있거든. 밀당 표시만 할게요. 참 동그라미, 살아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 살아 동그라미 하세요. 밀고 땡기면서 처음 시작하겠습니다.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요. 시작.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됐습니까? 앞 동그라미 보고 동그라미 하세요. 앞 동그라미 보고 두 글자. 앞만 보고 달려왔네. 시작.
앞만 보고 달려왔네.
내 뒤에 보면 또 거기도 콩나물 대가리 세 개 남죠? 그러면서 앞에 잠깐 보세요. 참 뒤에 빨랫줄, 이 뒤에 빨랫줄, 빨랫줄 많다. 그거 얘기를 잠깐 하고 갑니다. 그냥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앞만 보고 달려왔네가 아니고 빨랫줄. 눈깔이 어떻게 하라고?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앞만 보고 달려왔네가 돼야 된다고. 이 노래는 이 맛으로 불러야 돼요. 요 맛, 요 맛. 요래 요래 그래. 자, 눈가리로만 불러봅시다. 시작.
잊고 살았네. 앞만 보고 달려왔네.
그렇지. 아이 참. 제, 노래 재밌잖아. 이걸 하니까 재밌잖아. 그죠? 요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시작.
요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스톱! 여러분들 지금 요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아니야. 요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야. 지금 틀리지 여러분들하고. 그죠? 느낌이 완전 다르죠? 요 시커멓게 동그라미 뒤에 조고 시커멓게 동그라미 하세요. 앞에는 밀고 조고는 땡기셔야 돼. 조에다가 별표 하나 하셔요. 땡기면서 세게 불러야 돼. 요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야. 시작.
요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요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아니라니까. 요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좋아. 요거, 요거는 그러면 때문을 동그라미 치시고 저거 뒤에는 때 한 글자만 동그라미 치세요. 무슨 소리냐? 요는 밀고 땡기고 저거는 땡기고 미는 거라니까 요걸 알고 부르셔야 돼. 요거 때문에 저거 때문에야. 다르지 이제? 자, 시작. 요거 때문에 저거 때문에 핑계 핑계 대어가며 핑 체크 핑 체크 대체크 액센트입니다. 핑계 핑계 대어가며 시작.
핑계 핑계 대어가며.
이제 노래 다 배웠어요.
아니야는 이따가 할 거거든. 다 배운 거야. 참, 참고 살았네. 시작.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앞만 보고 달려왔네. 셋, 넷. 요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핑계 핑계 대어가며. 됐네. 아니야 이제는 아니야. 시작.
아니야 이제는 아니야.
제다가 별만 치, 별표만 하시면 되잖아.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자 하고 똑같은 겁니다. 근데 이제만 올리시면 돼. 아니야 이제는 아니야. 한 번 더 시작.
아니야 이제는 아니야.
내 인생 살아보세. 시작.
내 인생 살아보세.
내 인 동그라미 치고요. 살에다가 체크, 보에다가 체크하세요. 맺힌 거 풀고 살자 하고 똑같은 건데 내 인을 땡긴 것 뿐이에요. 내 인생 살아보세. 시작.
내 인생 살아보세.
흥겨웁게 이왕이면 똑같은 거란 말입니다. 흥겨웁게 노래하면서. 시작.
흥겨웁게 노래하면서.
노 동그라미 레하 동그라미 치면 됩니다. 아까 볼게요. 이왕이면 베풀고 살자. 풀만 올라간 게 틀릴 뿐이지 노래는 똑같단 말입니다. 노래하면서. 시작.
노래하면서.
여러분 노래 서, 설명은 끝난 거예요. 처음부터 한번 불러볼까요? 어떻게 불러지는지? 아, 대답한 사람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에이씨. 자, 준비! 처음부터 불러볼게요. 일 절 부릅니다. 시작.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앞만 보고 달려왔네. 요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핑계 핑계 대어가며. 둘, 셋, 넷. 아니야 이제는 아니야. 내 인생 살아보세. 셋, 넷. 흥겨웁게 노래하면서. 오라 하면서 뒤에 보니까 칸이 두 칸이나 비어져 있네요. 여기다가 좀 귀찮지만 쓰세요. 기다려라 쓰세요. 쓰랄 때 쓰세요. 안 썼다가 혼자 하, 하, 하 이지랄 하기만 해봐라. 시, 그 다음 갑니다. 시작. 하고 싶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아, 셋, 이왕이면 배 풀고 살자.
해놓고 나면 칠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일곱, 일곱 마디 간주가 나올 겁니다. 딴딴딴따단 따다다단 딴따다단 따다단 하면서 간주가 나올 거예요. 그거 나온 다음에 이 절 욕심 때문에부터입니다. 시작. 욕심 때문에 체면 때문에. 체면 동그라미 치세요. 앞에 욕 한 글자. 욕심 때문에 체면 때문에. 때문 앞에 욕심 때문 동그라미 치시고 체면 뒤에는 때 한 글자. 밀당이 바뀌는 건 꼭 챙기셔야 돼요. 욕심 때문에 체면 때문에 용서 않고 살아왔네. 요 한 다음에 디에스 달생요 두 번째 줄. 그 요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핑계 핑계 대어가며. 지금 부르는 건 이 절입니다. 아니야 이제는 아니야 내 인생 살아보세. 셋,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기다렸다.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아, 셋, 넷 이왕이면 베풀고 살자 해놓고 나서는 고양이 눈깔 한 개가 먼저 나오지요. 그건 아코다라고 그럽니다. 고양이 눈깔 한 개로 찾아가야 됩니다. 맨 밑에 줄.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시작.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앞에 참고 살았네 요거랑 똑같은 건데 세게만 부른다고 생각하세요. 알겠죠? 참 동그라미 치고 별표 백 개, 잇 동그라미 치고 별표 백 개, 살았네 살았네 동그라미 치세요. 세게 부르시라고. 그냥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가 아니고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요. 시작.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잘한다. 앞만 보고 달려왔네. 시작.
앞만 보고 달려왔네.
뭐가 보여요? 다리 통 튄 게 보인다. 그죠? 거기다 별표 크게 해놓으세요. 자식 때문에 남편 때문에 자 동그라미 때문 동그라미 남 동그라미 때문 동그라미 하세요. 계속 별표 해두세요. 자의 별표 남의 별표. 자식 때문에 남편 때문에. 시작.
자식 때문에, 남편 때문에.
핑계 핑계는 아까 했잖아요. 핑계 핑계 대어가며 지금 이 절 부른 겁니다. 맞죠? 참고 살았네. 다시 한번 해봅시다. 시작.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앞만 보고 달려왔네. 자식 때문에 남편 때문에 핑계 핑계 대어가며 불러지나요? D S S 보입니까? 이제 삼 절로 갑시다. 달 세뇨 세뇨 세뇨가 두 개 있는데 찾아가야 돼요. 앞에 세 번째 줄. 아니야 이제는 아니야. 지금은 삼 절이에요. 내 인생 살아보세 셋 흥겨웁게 노래하면서 흥 앞에 일, 삼 써있죠? 삼 절인 겁니다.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이왕이면 베풀고 살자 해놓고는 이제 고양이 눈깔 두 개가 나온다. 아따 디다 씨 설명하는데 씨 복잡하고 디다 그죠? 고양이 눈깔 두 개를 찾아가야 돼요. 팔 페이지 세 번째 줄. 하고 싶은 거 시작! 하.
하고 싶은 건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이왕이면 베풀고 살자.
맨 밑에 줄 시작!
늦기 전에 하고 살자.
뭐가 높아요? 하고 살자. 아가 높은 겁니다. 하고 살자. 아를 써놓고 별표 하나 해놓으시면 됩니다. 재밌죠 노래? 불러볼까요? 음. 아이 착해라. 아이 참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앞만 보고 달려왔네. 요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핑계 핑계 대어가며 아니야 이제는 아니야 내 인생 살아보세 흥겨웁게 노래하면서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이왕이면 베풀고 살자. 욕심 갑니다. 욕심 때문에 체면 때문에 용서 않고 살아왔네. 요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핑계 핑계 대어가며 아니야 이제는 아니야 내 인생 살아보세. 둥실둥실 춤을 추면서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이왕이면 베풀고 살자. 시계 찾고 살았네 잊고 살았네 앞만 보고 달려왔네. 자식 때문에 남편 때문에 핑계 핑계 대어가며 아니야 이제는 아니야 내 인생 살아보세. 흥겨웁게 노래하면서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이왕이면 베풀고 살자. 한 번 더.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자. 맺힌 거 풀고 살자. 이왕이면 베풀고 살자. 늦기 전에 하고 살자.